네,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현장입니다. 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동과장입니다.
저희 사무실에서 한 십오 분 거리?
십오 분 안 걸렸어요.
십오 분 안 걸렸어요?
네, 한 십 분?
그쵸. 출퇴근 시간만 <laughs> 지나면은 그 정도밖에 안 걸려요.
십일 분, 십 분. 그쵸?
그쵸?
네.
출퇴근 시간 한 두 배 정도 보셔야 되시고요. 뭐 서현역 여기서 뭐 한 차로 오 분?
음.
율동공원 한 칠 분 정도.
네.
요거 돌마터널 도로잖아요. 이거 하면은 중원구청까지 십 분, 십오 분?
그쵸?
음.
중원구청까지, 그쵸. 그 정도면 가죠.
어, 모란. 네, 그쵸. 가깝고, 네.
음, 모란 나가 계시고.
뒤에가 바로 숲세권.
숲세권.
네.
산이에요.
평지에 산.
산, 산. 음.
네. 산책로가 있겠, 있나요?
저 안에 식당 있을 거예요.
식당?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한식집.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단독주택.
네, 이렇게 해서 단독주택이라고 하기도 조금 애매하죠.
네. 아, 그래요?
네.
<laughs> 네. 마당이 없네.
마당이 주차장으로 다 써버렸어요.
네. 땅콩주택이요. 그쵸. 땅콩주택.
땅콩, 네.
한 건물인데 이제 다 다가구로 해서 하나, 두 집.
음. 네, 두 집.
그리고 하나를 같이 사셔야 된다고 하시던데, 음, 두 개 다 쓰셔도 되시고, 하나 뭐 세주셔도 되시고.
네, 맞습니다. 네.
네.
따로따로 파셔도 되고.
금액은
이십이억.
이억, 이십이억.
네.
네. 서현이에요.
네, 서행이니까.
<laughs> 네. 서현이에요. 네. 주차는 이제 지상주차.
네.
라인은 지금 세 개 그려져 있거든요.
네.
근데 뭐 네 대까지, 다섯 대?
어, 이렇게 해서 본부장님 있는 데를 일자 대고, 어, 제가 차 조금 돌려서 됐으면은 충분히 한 두세 대도 어, 더, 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수도도 이쪽으로 네, 나와 있고, 이렇게 해서 입구.
네. 여기가 백이 호, 백일 호.
네, 맞습니다.
구조가 거의 동일해요. 그래서 네.
거의 비슷해요.
요거 보시고 요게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네. 튼튼한 방화문 통해서 들어오시면은 신발장은 세 칸. 음. 여기 또 한 칸 더 있네요.
한 칸이 아닐걸요?
그래요? 네.
네, 그렇죠. 이렇게 해서 깊게 창고 안쪽에 씨씨티비도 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중문은 블랙 프레임에 슬림한 삼연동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음, 들어와 보시죠. 음, 일 층엔 딱 주방 거실만 있네요.
네, 주방 거실.
어, 주방 길이가 육 미터는 넘어갈 것 같은데요. 어, 딱 육 미터.
어, 딱 육 미터?
네, 끝에까지는 오 미터 이십.
육 미터 이십.
얘가 오십오 평이죠, 그쵸? 건물 면적이.
네.
옆에 거까지 하면은 백십 평.
네, 맞습니다.
티비를 저기다 놓고 소파를 쪽에 조금 애매한데?
어. 애매하네.
<laughs> 아, 식탁 자리가 여기가 아니잖아요.
아, 그쵸. 식탁 자리가 이쪽에 와야죠.
저기잖아요. 네.
네.
저쪽으로 배치하고 소파를 이쪽으로 놓고.
음, 어, 이것도 이뻐요.
네. 네.
어.
그리고 이쪽으로 김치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이것도 다 기본 옵션이죠?
네, 옵션에 포함되죠.
네, 들어가고 삼 구 인덕션, 환기창, 사각 싱크볼에 이쪽에 밥통 놓으시면 되겠네요.
네.
음. 광파오븐 놓고.
네. 아니면은 여기 식탁 자리에 식탁을 놓고 이쪽에 이제 그 홈바, 홈바 놓으시고 바로 앞에 소파 놓으셔도 어, 이쁠 것 같아요.
네. 아일랜드? 아, 홈바. 음, 맞아요. 음. 바닥은 지금 원목마루죠?
네, 원목마루입니다. 음. 그리고 벽면으로 템바보드 마감을 해주셨어요.
어, 모루유리로 다용도실, 보일러가 저 안에 숨어 있겠네요.
네, 보일러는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시-, 세탁기, 건조기 이 단 놓으시고 층도 나뉘어 있습니다.
세탁기죠. 여기 뭐 당연히 도시가스 직관 상수도.
그렇죠, 다 들어오죠.
서현동이에요.
네.
서현동. 땅값이 저 이매동도 지금 거기 필지만 분양하는데 평당 이천 <laughs> 뭐 이렇게 선이에요.
네. 아, 그쵸, 비싸죠.
네. 그럼 여기가 팔십 평이니까 땅값만 해도 <laughs> 네.
네. 태재고개만 넘어가면 신현인데 거기는 어, 사분의 일 가격?
아, 그쵸.
그렇죠.
<laughs> 네.
<laughs> 네.
여기는 공용욕실.
일 층 공용욕실이고요.
네.
화장실이죠. 이렇게 변기 일체형, 비데 일체형 변기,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네, 세면대도 이렇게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위쪽에도 조명이 이렇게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타일 컬러 이쁘네요.
네.
음.
민트색.
음. 이 층 올라가 볼까요?
네.
이건 멀바우죠?
네, 멀바우, 네, 멀바우 맞습니다.
네. 이 층은 그냥 오롯이 안방이네요.
네, 이 층은, 네, 다 이 층 전체가 안방이죠.
어, 실링팬도 이제 슬림한 원목 실링팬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는 사 미터 삼십, 여기는 삼 미터 육십. 음. 창문도 있고, 아, 저 아까 <laughs> 저 옆집 봤는데 살벌하던데요.
네. 왜요?
걔는 한 오십억, 오십억? 한 백억짜리 집 같던데.
아, 네, 저 옆쪽에? 네.
예. 나무도 진짜 비싼 거 한 이천만 원짜리 나무 한 열대 그루 <laughs> 심어져 있는 것 같던데요.
진짜 요즘에는 소나무도 아, 무시 못해요.
네.
막 몇천만 원씩 하니까.
네. 이쪽으로 이제 전면창 크게 들어가 있고, 에어컨, 안방에 테라스가 있나 봐요.
네. 어, 테라스 공간이, 어, 사-, 산을 볼 수 있네요.
네, 터닝 도어.
네, 사이즈가 나쁘지 않고요. 이 뒤쪽으로 산이 보이는 테라스 공간입니다. 네, 터닝 도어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안방 욕실은 어, 여기 사이즈가 큰데요?
커요?
땅콩주택을 해서 조그만 할 줄 알았는데 다 큼직큼직하네요.
어, 큰데요? 응.
네.
여기서 안쪽에 샤워 부스로 되어 있고 욕조 따로, 여기 샤워 공간 따로 이렇게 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조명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 똑같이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세면대하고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다음 보실 공간은 드레스룸 공간.
음.
충분할 것 같은데요? 그쵸?
어, 그쵸?
공간이 꽤 돼요.
깊네요. 음.
길이가 사 미터 팔십. 네, 조금 안 되네요.
아하. 네.
근데 충분히 수납 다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리고 만약에 부족하시면은 왼쪽 벽면으로 해서 낮은 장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액세서리장 같은 거.
어, 그렇죠.
이 층 다 보여드렸고, 삼 층.
자, 바로 삼 층.
여기 뚫어버리면은 옆집하고 연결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죠.
네.
뚫면?
네. 네.
<laughs> 뚫으면이에요, 뚫으면.
네. 마지막 삼 층 공간인데 옥상 있나 봐요?
사 층 공간까지 있죠.
아, 그래요?
네.
그럼 방 두 개째.
네, 방도 크죠?
삼 미터 육십오에 삼 미터 칠십칠. 저기 넘어가 율동공원인데, 그쵸? 근데 여기 실장님한테 물어봤는데 밑에 뭐 터널이나 도보로 갈 수 있는 길이 없대요.
그렇죠. 네, 굴다리가 없습니다.
네, 차량으로 한 칠 분 정도 돌아가셔야 돼요.
음.
그쵸?
가시는 길에 또 식당 가도 있잖아요.
음.
식사하시고 공원에서 운동하시고.
음. 두 번째 방. 어, 이 방은 전망이 <laughs> 제일 좋은 방인데요.
어, 여기도 큰데요, 사이즈가?
네, 삼 미터, 이 미터 이십육. 바로 뒷산.
뒷산.
네, 이제 알록달록하게 꽃이 피었죠? 네.
네.
저 안쪽이 식당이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한정식 집으로 알고 있어요.
아, 네.
네.
멀리 안 가셔도 되겠다. 여기 걸어서 여기 식당 다 있어요, 앞에.
네. 어, 다 있죠.
그쵸? 편의시설 다 있고.
배달도 다 있고.
네.
저 식당 근데 맛있다고 들었어요, 저는.
여기는 삼 층의 공용욕실.
네. 안쪽에 이제 샤워 파티션은 해주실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샤워 공간 따로, 네, 세면기, 비데 일체형 변기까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네, 크게 나 있고요.
짜투리 수납도 있네요.
그래서 짜투리 공간, 여기다가는 뭘 넣어요?
네? 골프백 안 들어가나요? 너무 좁나?
골, 골프백은 들어갈 것 같아요.
딱 들어갈 것 같죠?
네.
아이, 어, <laughs> 있네. 사 층에 있네요.
있죠.
어, 다락 공간인데 뭐 뻐꾸기 창 있어서 층고도 충분하시고 뭐 개인 작업실 쓰셔도 되겠다.
네. 뻐꾸기 창이 크죠? 음.
네, 그 합으로도 이제 수납 다 넣어주셨고 깊어요.
음. 안쪽까지.
음, 잔재밀로 다 드시면 되겠네요.
네.
사이즈 한번 볼까요? 중문도 설치되어 있어서 뭐 단열도 괜찮으실 것 같고, 삼 미터 육십사에 음, 여기는 삼 미터 육십오.
네.
한 방이 네 개네요. 그쵸? 침실로 쓸 수 있는 게.
그렇죠. 네.
뭐 털도 열고 나가시면은
옥상 테라스.
어, 태양광도 설치해 주셨고,
어, 그렇죠. 삼 킬로미터짜리.
음, 이 집, 이 집 따로따로 다 설치해 주셨고, 음.
네. 그럼 총 육 킬로미터네요.
어우, 뒤가 바-, 개발 안 될 것 같죠, 이쪽은?
개발이 힘들어 보여요.
음. 바로 숲세권, 평지의 숲세권이네요. 그쵸?
네, 그렇죠.
서현동에서. 네.
숲세권 겸 그 인프라가 네, 훌륭한 서현동이죠.
네. 도심, 예, 도심, 완전 도심이잖아요.
네, 도심. 네.
바로 앞에가. 음. 금액은 이십이억. 네.
두 개 다 해서.
음, 두 집. 어, 요거랑 똑같은 게 옆에 한 집 더 있어요.
네.
근데 구조가 조금 다를 것 같긴 하네요. 그쵸?
네, 조금 다릅니다.
음, 그럼 오셔서 한번 저희가 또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고요.
네.
예, 관심 있으시면은 바로 연락을 주십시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서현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현장이었고요. 어, 두 세대를 동시에 분양을 받으셔야 됩니다. 네, 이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